지금은 나가려고 하는데 비가 오네요. 오늘은 친구를 만나러 갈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또 무슨 부귀영화라 누리려고 디에스엘알만 가져와가지고 나가서 뭔가 찍을 수 있을지나 모르겠는데 그래도 열심히 한번 찍어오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아, 야 뭐야, 물 뜨는 거 신기하다. 아! 오. <laughs> 돈돈에 왔습니다. 서면 돈돈 아시나요? 나는 요거.
잡아가야 된다.
요거. 맛있겠다.
게 있을걸?
어머, 웬일이니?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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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맛있다. 클리어. 다 먹었습니다. 비가 정말 많이 오네요. 티라미수. 카페에 왔으니까 제 친구 파우치를 한번 털어볼까요? 고딩 때부터 내 친구. <laughs> 귀여운 스누피 모양을 가진 <laughs> 파우치입니다. 아, 이거 필수템이야? 알았어. 이거 안 빠. 아, 예문여고 필수템.
까만 머리.
<laughs> 손, 손에 다 하나씩 걸려있잖아. 저희 고등학교 필수템이었거든요. 까만 고무줄. 색 있는 고무줄을 못 쓰게 하셨었어요. 그치? 아, 뭐든 못하게 했던 것 같아. 뭐든. 모든 거를 못하게 했었어. 그치? 엄청난 지성이고, 또 뭐지, 너가?
어두운 톤.
어두운 톤. 약간 까무잡잡한 톤의 웜 톤 피부입니다. 일단 아이오페를 쓰네요. 이거 매트. 역시, 역시 지성은 매트지. 오, 역시 이런 거 있을 줄 알았지. 근데 이거를 수정하면서도 써?
응, 눈 밑에.
아, 눈 밑에 계속 번지니까 수정할 때 쓴대요. 나도 요즘 좀 번지는데. 아니, 어, 뭐지? 와서 경주 갔다 온 거를 브이로그를 찍어서 집에서 이제 보는데 여기가 막 다 <laughs> 아이라이너 여기 다 이렇게 번진 거야. 그래서 아, 이거, 아, 이거 좀 창피할 것 같은데 약간, 약간 이런 생각 들더라고요. 뭐 되게 시간을 되돌릴 수 없는 거니까. 립 제품 세 개나 있습니다. 엄청 강추하고 저도 지금 바르고 있는 아, 레이디 데인저. 음, 역시 웜, 웜톤의 필수품. 그리고 이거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이거 제가 선물해줬거든요.
아니야, 열심히 써.
열심히 쓰고 있어? 오, 열심히 썼네. 여기
파였어?
<laughs> 입술 모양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인정한다, 인정해. 야, 열심히 쓴 거 인정한다. 이거는 색감이 거의 안 나요. 되게 살짝만 나는 거예요. 컬러 립밤. 네, 이거. 나도 이거 좋아해. 해피투게더구나.
어, 오렌지 역시. 오렌지 색깔이 되게 잘 어울려서 살구 막 오렌지 이런 걸 되게 많이 쓰거든요. 발라볼까? 근데 어차피 여기 색감이 많이 안 잡힐 것 같은데? 이 향이 너무 좋아. <laughs> 맞는 거잖아. 향. 향이 되게 좋아. 그리고 이거 아까 내가 한번 써보고 되게 반했지롱. 록시땅 핸드크림인데 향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보통 록시땅 핸드크림은 되게 꾸덕하게 버터 제형만 있는 거를 알고 있었는데 이거는 되게 가벼운 로션 제형이에요. 음, 진짜. 아, 향이 진짜 좋아.
여름에도
그러니까 여름에도 에어컨이나 이런 게 너무 세니까 손 씻고 나오면 되게 건조한데 이런 거 좋은. 그리고 이거는 제가 보자마자 아, 이건 진짜 한테 어울리겠다라고 생각한 건데 더샘 말캉 젤리 블러셔 애프리콧 피치 잘 가지고 다니시네요. 역시. 역시 내 친구. 근데 정말 깨끗하게 썼어요. 보실래요?
아, 더러워.
<laughs> 역시 내 친구. 깨끗해. <laughs> 정말 어떻게 이렇게 인간미가 철철 넘칠 수 있죠? 네? <laughs> 근데 되게 제형이 특이해요. 찰흙처럼. 근데 딱 발색을 하자마자 아, 딱 지한테 어울리는 거 가지고 다니네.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 들었어. 약간 까무잡잡하신 분들한테 추천해드릴게요. 지금 이도 지금 하고 있는데 되게 어울려요. 보여드릴 순 없지만. 근데 그녀의 프라이버시. 어느 중학교에서 일하신다고요? <laughs> 머리가 너무 계속 산발이어서 엄청 신경 쓰인다. 어머! 자국이 다 났네. 어머. 아, 훨씬 낫네. 그럼 나랑 커플. 로론 향수. 이거는 뉴욕 갔다가 오면서 저, 저도 사줬는데 본인도 잘 들고 다니고 있어요. 도 향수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역시 우린 친구야. <laughs>
사냥 좀.
내 친구 이의 파우치를 한번 봤습니다. 와, 박수 치세요. 안녕. 출연료는 내 마음이야.
안 받아.